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저는 이 대표를 맡고 있는 이주영 노무사입니다.
네, 저는 이동건 노무사입니다.
네, 오늘은 남녀 고용평등 및 일가정 양립 지원에 관한 법률 개정사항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려고 했습니다. 줄여서 남녀고평법이라고 하고요. 올 하반기에 개정안이 발표가 됐는데 잘 홍보가 안 되어서 저희 좀 더 설명을 한번 해보려고, 중요한 게 뭐가 있는지 한번 짚어드리려고 방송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총 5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배우자 출산휴가 확대입니다. 이거는 2019년 10월 1일부터 시행이 됩니다. 그전에는 배우자 출산휴가니까 남자분이죠. 남자분이 휴가를 현행 휴가 5일이었어요. 그 중에 유급이 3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틀은 무급이었죠. 5일에 휴가를 갈 수 있었는데 10일로 늘어납니다. 10일. 전체 기간 유급휴가입니다. 이거는 뭐냐면은 주 5일 사업장, 주 5일 월화수목금 일하는 사업장인 경우에는 2주를 쉬게 되는, 2주 동안 출산휴가를 가라, 배우자 출산휴가를 가라 라는 뜻입니다. 요게 참 의미가 있어요. 저도 와이프가 출산할 때 있어봤지만 5일 턱없이 짧아요.
5일 어떠셨어요?
진짜로 5일은 안 돼요. 그전에는 이런 것도 없었죠. 뭐 3일 휴가 이랬었는데 산후조리원이 생각보다 비싸요. 그래서 집에서 요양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배우자, 남편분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2주 동안 그때 섭섭하게 하면 평생 갈굼 당합니다. 10일 동안 충분히 쉬시라고 정부에서 남녀고평법을 이번에 개정을 했습니다. 신청 기한도 좀 바뀌었죠? 신청 기한이 출산 이후 30일에서 90일로 확대가 됐어요. 그러니까 출산하고 나서 3개월 이내에 편하실 때 쓰시면 돼요. 한번 분할해서 쓸 수 있습니다.
요거는 사실 순서가 좀 잘못되긴 했는데 고용보험법에서 먼저 개정이 됐었죠. 배우자 출산휴가 시에 지원금을 주겠다. 요번에 고평법이 개정이 되면서 전후가 다르긴 하지만 좀 맞춰진 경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중요한 건 10일, 10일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10일, 늘어난 10일.
출산휴가. 네. 두 번째는 뭐가 있죠?
두 번째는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이라는 제도의 활용 폭이 넓어졌습니다. 현행법상으로는 육아기에 근로시간을 주 15시간부터 30시간까지 근로시간을 줄여달라고 사용자에게 요구를 할 수가 있었는데요. 주 30시간이라는 상한선이 주 35시간으로 조금 더 올랐고요. 기간 같은 경우에도 종전에는 육아휴직과 육아기 근로시간을 총 합해서 1년을 정하고 있었는데 육아휴직과 별도로 1년을 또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총 육아휴직 1년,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 1년에서 2년을 보호받을 수가 있습니다. 분할 사용의 횟수 제한이 없습니다. 네, 아기 나이만 된다면 아무 때나 그렇게 잘라서 하실 수가 있는 거죠.
네, 모성 보호를 위해서 좀 더 보장 범위가 넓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법이 좀 더 개선되고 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가족 돌봄 휴직의 확대입니다. 이거는 2020년 1월 1일부터 시행이 되는 건데요. 가족 돌봄 휴직이라는 게 뭐냐면 우리 가족들 중에 몸이 아프거나 그럼 내가 돌봐야 될 때 요양원에 같이 좀 모셔다 드리고 이런 거 필요할 때 휴직을 신청할 수 있었어요. 가족상 휴직을 하고 싶습니다 할 때 신청할 수 있었는데 대상자가 부모, 배우자, 자녀, 배우자의 조부모까지 됐었는데요. 이게 개정된 사항이 뭐냐면 조부모, 손자녀, 그러니까 할아버지, 할머니, 내 손자, 손녀까지 가족의 범위가 넓어졌다. 요게 개정이 되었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들 요양원 갈 때 이걸 쓸 수 있겠고요. 또 손자 손녀들 이제 유치원 데려다 줄 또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그럴 때도 필요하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네 번째로는 가족 돌봄 휴직과 구분해서 가족 돌봄 휴가라는 게 신설이 됐어요. 이게 뭐냐면은 종전법상으로는 가족 돌봄 휴직을 사용할 때는 한 달 이상 사용해야 된다는 요건이 있었어요. 근데 가족 돌봄이라는 그 특성상 예를 들어서 아기가 초등학교 운동회를 한다거나 아기 입학식을 한다거나 할 때 한 달을 쓸 수는 없잖아요. 그런 경우에 이제 하루씩 사용할 수 있게 가족 돌봄 휴가라는 제도를 신설을 했고요. 총 12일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 원칙적으로 무급입니다. 가족 돌봄 휴직 기간이 총 90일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또 재밌는 거는 가족 돌봄 휴가가 90일 안에서 사용이 된다는 겁니다. 10일을 사용하면 가족 돌봄 휴직은 80일밖에 사용을 못하겠죠.
그렇죠. 마지막으로 알아볼 거는 근로시간 단축 청구권이라는 게 생겼습니다. 신설이 됐는데 여기에 저희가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2020년 1월 1일, 그러니까 내년 1월부터 시행이 되는 건데요.
사업장 규모별로 시행이 됩니다.
그렇죠.
예.
순차적으로 시행이 됩니다. 최초금 300인 이상부터 시행이 되나요?
그쵸. 300일 이상부터 해서 이제 전 사업장 통틀어서 다 적용이 되는 건 2022년 1월 1일부터입니다.
2022년.
예.
보시면 근로시간 단축 청구권이 무엇이냐 라고 설명을 드리면 자기 자신을 포함한 가족 돌봄, 은퇴 준비, 학업 등을 이유로 근로자가 저 근로시간을 단축해 주세요 라고 했을 때 청구하는 겁니다. 무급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하루에 8시간 일하고 있는 거를 제가 은퇴 준비 때문에 하루에 6시간밖에 일을 못하겠습니다 라고 청구를 하는 겁니다. 대신에 무급이기 때문에 급여는 줄어들겠죠. 여기 재밌는 게 학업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근로시간 단축 청구권은 최장 3년입니다. 대신에 학업을 이유로 한 근로시간 단축은 1년으로 제한을 하고 있어요. 쟁점이 뭐냐면 특별한 사유가 없으면 반려가 불가능하다.
불가능.
결국 근로자가 청구를 하면 사용자는 줘야 된다.
줘야 되는.
승인을 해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예측컨대 아마 대학원 공부 준비하시는 분들, 또 공인노무사를 준비하시는 많은 직장인분들 근로시간 단축을 청구할 수 있다. 저 오전 근무만 하고 오후부터는 나가겠습니다 라고 했을 때 회사에서 그럴 거면 나오지 마 라든지 그러면 안 돼 이런 말을 못 한다는 거죠.
이게 좀 악용의 여지가 있죠.
네,
네, 개인적인 생각에는 대학원뿐만이 아니라 대학교도 가능하거든요. 전 사업장에 적용이 됩니다. 2022년 1월 1일부터는 5인 미만 사업장에도 적용이 되죠. 원래 알바생이 다음 학기 휴학이에요 하고 들어왔다가 알바생이 저 다음 학기 그냥 학교 다니려고요, 근로시간 줄여주세요 라고 하면은 어떡하죠? 그럼 사장님만 혼자 난처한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겠다.
그런 소상공인들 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업장의 경우도 똑같아요, 사실.
개인의 학습권과 인적자원 개발이라든지 또 자유를 보장하기 위해서 근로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청구권을 만들어줬다는 점에서는 지지하지만 그 법 안에서 이거를 잘 악용하는 사례가 나타나지 않을까 조금 우려가 됩니다.
우려가 저는 2022년 1월 1일부터 1년 동안 <laughs> 대학원 갈게요.
대학원? <laughs> 생각해보겠습니다.
<laughs>
대학원 가는 건 좋은 거죠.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은 남녀고평법 변경 사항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번에는 뭐 더 재밌는 게 있나 노동법 이슈로 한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신선한 이슈로. 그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